번개호, 번개호 가자. 번개호 2주 만에 나가지 지금? 번개호 너 아직 너무 빨리 뛰면 안 돼. 천천히 가. 이쪽으로 가. 이쪽으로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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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응. 조심, 조심. 번개가 수술한 지 한 4주 넘었지? 4주하고 5일, 그러니까 29일, 30일째인가 보다. 아, 주먹고 수술 30일차 재활훈련. 오줌도 잘 싸고. 지금 날짜는 기억이 안 나. 1월 며칠이지? 뭐야? 1월 16일인가? 1월 16일, 2022년 1월 16일 수술 30일차 아침 몇 시야? 아침 9시인가 10시인가? 영하 2도. 잘 먹네, 먹고 뒤뚱뒤뚱. 응? 흔들거리지도 않고. 다리 털 빠졌는데도. 털 이러는데도 춥지도 않은가 봐. 먹고는. 그 지지? 일로와. 어? 잘했어. 오줌도 잘 싸고 이제 넘어지지도 않네? 저번에 산책 나왔다가 차다 넘어졌는데, 먹고. 힘도 세가지고. 잘해. 너 가고 싶은 대로 다 가자. 응. 응. 응, 끈 안 당길 테니까 너 가고 싶은 대로 가, 이제. 계단만 빼고. 걸어가야지. 아니지, 거긴 집으로 가는 길이잖아. 산책을 가야지. 집 먹고 계단이 아니고. 한 바퀴 돌고 오자. 10분 걸어야 돼. 지금 2분 30초밖에 안 됐어. 일로와, 일로와. 응. 아니지, 아니지. 계단은 아니지. 이쪽으로. 땡기게 하지 마. 빨리 와. 이쪽으로 와. 응. 응, 한 바퀴 돌자. 거기도 아니고, 거기 아니고. 이쪽, 이쪽, 이쪽. 응. 응. 그렇지. 응. 들어가자. 보드보드보드 하고. 오케이. 응.
응. 응. 가자. 날씨도 적당하네, 안 춥고. 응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몇 시냐면 10시 40분이다. 아침인 줄 알았다. 응, 애기한테 짖으면 너 쫓겨나. 어린이잖아. 주먹구 에너지 다 이제 회복됐네. 짖기도 하고 공격성도 돌아오고 이제 한 달 일만 남았네. 뛰어다니고 계단도 올라가고. 이야, 일로와. 그래도 10분은 돌자. 2주 만에 나왔는데. 응. 2주 만인가 1주 만인가? 이쪽으로 오세요. 주먹구씨. 계속 가세요, 주먹구씨. 안 아픈 거 다 아니까. 침 한번 하고. 이렇게 가고. 아무 일 없는데, 먹구야, 왜? 설마 너 지금 똥 싸는 거야? 아빠한테 고난을 주는 거야? 어우, 많이 쌌다. 자.
왜? 가야지. 한 바퀴 돌아야지. 이쪽으로 가야지. 거기 뭐 있지도 않은데. 응. 자, 이제 아파트 반 바퀴 돌았다. 이쪽으로 와야지. 깨부리지 말고. 이쪽으로 오세요. 주먹구. 주먹구. 너 땡기면 다리 불편하니까 빨리 그냥 와. 땡기기 전에. 응, 아이, 잘해, 걸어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구야. 응, 일로 와. 구야. 구야. 한 바퀴 돌아야지. 이쪽으로 와야지. 응. 이쪽으로 와서 집으로 가자. 응. 거기는 남의 집. 아유, 춥다. 주먹구. 이제 들어가야겠다. 춥냐? <laughs> 달리지 말고 걸어, 걸어. <laughs> 무리하네, 너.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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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걸어, 걸어, 걸어. 한 발씩 걸어. 두 발 말고. 아, 올라갈 줄이야, 이거. 아주 안 좋네.